짜증이 납니다. 제발 시댁분들 이러지 좀 마세요. 저는 6살 아들 키우고 있어요. 첫 손주이며 시댁에서 참 예뻐하시지요. 전 그래요. 아빠를 닮든 엄마인 저를 닮든 할아버지, 할머니를 닮든 제 자식인데 안 예쁠까요? 저희 시댁은 유별나는 게 제 아들이 제 판박입니다. 근데 시댁은 그게 싫은가 봅니다. 아빠를 닮았답니다. 저 못생긴 얼굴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제 아들도 잘생겼단 소리 많이 듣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게 정말 딱 한 군데 아빠랑 닮았는데 손가락입니다. 발가락도 저 닮았어요. 식당에 가면 어머나 너 엄마 닮았구나? 친척들도 엄마 닮았네. 이런 소리 옆에서 들으시면 쳐다도 안 보십니다. 싫은 티 엄청 내시고 애기 아빠 어릴 때랑 판박이라는데 이것도 웃긴 게 어릴 때는 더 심하게 저예요. 그냥 사람들도 별 뜻 없이 엄마 닮았네 하는 건데 그 앞에서 그리 싫은 티 팍팍 내시니 저도 이젠 짜증나고 싫어지네요. 절 이뻐해 주시고 미워하지 않으세요. 이해가 안 갑니다. 6년째 저러시니 짜증나요. 웃고 넘기기엔 싫은 티를 너무 내시네요. 시댁 여러분, 손주가 며느리 닮으면 싫으신가요? 버릇없지 않게 받아칠 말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. 참고로 남편도 아들한테 제 이름 부릅니다. 저 닮아서 다행이라 하고요.